지금은 촬영 하나 끝내고 쇼핑하러 갈 겁니다. 이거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다. 약간 이런 느낌? 진짜 귀엽죠? 여기 좀 가격 괜찮은 것 같아요, 여러분. 샀습니다. 아, 너무. 택시 어플은 여기 디디라는 거 쓰고 있는데. 안녕하세요, 여러분. 익숙한 이 공간. 저는 지금 김포공항이고요. 오늘 일본 출장에 한 달 만에 갑니다. 이제 일본에 도착했습니다. 너무 피곤해요. 와, 일본은 확실히 오늘 막 많이 덥진 않은데 좀 습해요. 그래도 장마라고 들었는데 제가 있는 사 일 동안은 비가 한 방울도 안 내릴 예정이어가지고 너무 기분 좋습니다. 何が美味しいですか? 우리 매니저님이 추천해주신 팟타이랑 카오만카이입니다. どうやってこんなに柔らかいか 맞아요?
응, 맞아, 맞아.
柔らかいか 하면 이상하지 않아요?
柔らかく
柔らかく. 어떻게 이렇게 부드럽지?
どうしてこんなに柔らかいの？
<laughs> 柔らかいの?
뭐가 이상해.
<laughs> 뭐가 이상해졌어 점점. 한국인을 만나서. 음, 柔らかいんだろう.
柔らかいんだろう。
일본 올 때마다 바뀌어있는 스타벅스 한정 메뉴. 이렇게 자주 낼 수가 있나? 레몬 케이크. 이거 너무 이쁘다. 이만 원이네요. 지금은 촬영 전에 이제 메이크업 하고 있습니다. 메이크업 하고 왔는데 땀을 너무 많이 흘려가지고 다 지워져서 그냥 다 지우고 다시 하고 있어요. 오늘은 여러분들이 엄청 질문 많이 해주셨던 눈썹 그리는 법이랑 한국 여행 기념품 추천 영상을 찍을 예정입니다. 이번에도 지난번에 왔었던 미츠이 가든 호텔에 왔습니다. 여기 너무 좋아요. 너무 예쁘죠? 촬영 다 끝나고 아또코스메 매니저님들이랑 같이 가고 있어요. 요즘에 일본에서 인기 있는 화장품 궁금해가지고, 그리고 일본에서 선크림 몇 개 사가려고 합니다. 같이 가봅시다. 아또코스메 왔습니다. 여기는 뭐 살려고 해도 다 품절이에요. 아무것도 없어. 살 수가 없어. 요즘에 저기 예쁜 거 많더라고요. 더 쉘터 도쿄? 여기는 하라주쿠 라포레 맞은편에 있는 도큐 플라자에 있는 곳인데 가격대도 좀 저렴하고 예쁜 옷들이 많아가지고 요즘에 좀 자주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지금 혼자서 쇼핑을 좀 했습니다. 이렇게 화장품이랑 선글라스 사고 싶었던 거 샀어요. 면세가지고 한국보다 좀 저렴하게 구입했고, 저는 지금 저녁 먹으려고 진짜 좋아하는 츠케멘 집이 있거든요. 지금 가면 사람이 없을 것 같아서 거기 가려고 택시를 불렀습니다. 택시 어플은 여기 디디라는 거 쓰고 있는데 이 어플이 일본 번호가 없어도 사용할 수 있거든요. 외국인도. 그래서 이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혹시 일본에서 택시 타실 분들 택시 안 잡힐 때 많거든요. 그럴 때 이 어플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택시 타고 힘들게 도착했는데 아직도 웨이팅이 이렇게 서 있어요. 딴 거 먹으러 가야겠다. 지금 잠시 옆에 있는 드럭스토어 들어왔는데 <laughs> 너무 자극적이지 않아요? 뭔가 혀까지 깨끗하게 씻어준다는 느낌의 이거 한번 사볼게요. 신주쿠에 다 웨이팅이어가지고 그냥 편의점에서 소바 사고 규동 사서 왔습니다. 뭔가 되게 불쌍해 보인다, 그쵸? <laughs> 근데 제가 이 스키야의 규동을 먹어보고 싶었거든요. 약간 규동이 일본에서는 약간 한국에서 국밥 먹는 것처럼 약간 아저씨 음식이라는 느낌이 있대요. 그래서 여자들은 잘 안 먹는다고 하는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딱 그 소불고기에 김치랑 같이 먹는 느낌이에요. 맛있어. 음. 그리고 요거는 파 돼지 볶음면입니다. 아니 이것도 왜 이렇게 맛있어? 이거 진짜 맛있다. 돼지고기가 엄청 야들야들해요. 이거는 다음에 또 보이면 또 살 것 같아요. 이거 세븐일레븐에서 샀고 가격이 삼백구십구 엔입니다. 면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드셔보세요. 셀린느에서 제가 이번에 선글라스 꼭 사야지 했거든요. 이거 제일 유명한 트리옹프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런 느낌. 가격이 일본에서는 이게 세금 포함해서 칠만 칠천 엔인데 저는 이제 면세 해가지고 칠만 엔에 구매를 했습니다. 지금 환율이 구백 원이니까 육십삼만 원 정도에 구입을 했고요. 이게 국내에서는 육십구만 원에 판매하고 있더라고요. 꺄! 너무 예뻐! 그리고 드럭스토어에서 구매한 것들입니다. 아토코스메랑 요거는 되게 신기해서 구매를 해봤는데 내뱉는 숨도 예쁘게 뭐 이런 뜻인 것 같아요. 혀 클리닝 젤 한번 사봤고, 그리고 이거는 유명한 선크림, 그리고 요거는 이제 헤어 로션, 그리고 요거는 하이라이터, 이거는 혀 클리너, 그리고 요거는 유브이 치크라고 유브이 성분이 들어있는 블러셔, 크림 블러셔고요. 요거는 머리카락에 뿌리는 스프레이인데 찌야찌야하게 광택이 나게 만들어주고 향기가 되게 좋다고 써져 있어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 브랜드가 진짜 신기한 선 제품들을 많이 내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궁금해서 사봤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저희 매니저님이 추천해주신 그 무너지지 않는 베이스라고 했고, 이거는 속눈썹 네일 붙이려고 샀고요. 그리고 이거는 <laughs> 너무 자극적이어서 구매를 했습니다. 요거는 마스크에 묻어나지 않는 삼 초 만에 화장이 뭐 픽스된다 이런 뜻인 것 같아요. 아니네. 메이크 위에 메이크업 위에 삼 초 어, 화장이 안 무너진다. 이거는 이제 세팅 파우더인데 이거 지금 일본에서 되게 핫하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다 구매를 해봤어요. 여러분 좋은 아침 안녕. 이 호텔은 이렇게 발코니가 있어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영상 찍으러 스튜디오로 갈 예정입니다. 오늘은 영상 세 개 찍어야 돼요. 그래서 아침 열 시부터 촬영을 최대한 빨리 끝내가지고 쇼핑하러 갈 겁니다. 지금은 촬영 하나 끝내고 오야코동 먹으러 갑니다. 일본 오면은 이렇게 매니저님들이 <laughs> 맛있는 데를 많이 데려가 주셔가지고 항상 올 때마다 기대되는. 오늘 온 곳은 여기. 오늘은 그 오야코동을 안 하고 야키토리동 시켰는데 너무 맛있어 보여. 뭐지? 밥 먹고 여기 로손 왔는데 뭐가 있어요. 파우치랑 셋이서 해보기로 했어요. 궁금해. 로손에서 팔고 있는 롬앤 콜라보 제품인데 이렇게 조그맣게 나온대요. 귀엽다. 일본에만 있는 한국 화장품. 제발. <laughs> 여기에 쿠로미 인형이 있어서 인형인 줄 알았어요.
아.
귀여워. 아쉬우니까 <laughs> 집에 갈 때 혼자서 여러 개 해봐야겠어요. <laughs> 그리고 로손에서 이거를 사왔거든요. 어, 기간 한정으로 무슨 맛인지 안 알려주는 <laughs> 음료수예요. 그래서 지금 먹어보려고 합니다. どんな味かわからないです. 이 맛이야. 물음표 맛. 너무 궁금해. 한번 드셔보시고 무슨 맛인지 저한테 알려주세요. 저는 이제 지금 촬영 다 끝내고 호텔에 잠깐 들렸다가 이제 쇼핑을 하러 갑니다. <laughs> 오늘 저희 매니저님이 그러시던데
약간 스프장은 조금 옷을 많이 사는 이미지가 있대요.
<laughs> 너무 웃겼어. 오모테산도에 있는 빈티지 쿠라는 매장이랑 아모레 도쿄에 가볼 생각입니다. 제가 빈티지로 큰 가방 같은 거를 좀 찾고 있어가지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가서 구경해보려고 합니다. 다음 달에는 제가 도쿄에 안 오거든요. 다음 달에는 아마 후쿠오카에 갈 것 같아가지고 이번 기회에 도쿄에서 하고 싶은 걸 다 하고 가야 돼. 있는지 보고 올게요. 근데 촬영은 아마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제가 찾던 거는 없고 펜디에 다른 거 귀여운 거 있어가지고 지금 일단 다른 매장 한번 가보고 제가 찾던 거가 없으면 아까 매장에서 구매하려고 합니다. 여기 이 층 아모레 매장도 가보려고 합니다. 제가 저번에 갔었던 데는 그 빈티지 샤넬만 있는 곳이고 여기는 뒤편에 다른 브랜드들 모아놓은 곳인 것 같아요. 여기는 이렇게 웨이팅이 있어요.
여기는 핑크 모아져 있는 거. 너무 귀여운 게 많다. 샤넬 귀걸이들도 진짜 많고 브로치도 있어요. 헤어핀 같은 것도. 이거 너무 예쁘다. 파란 색깔 샤넬. 이것도 <laughs> 너무 예쁜 거 많아. 제가 엄청 좋아하는 색깔. 손에서 봤는데 더 예쁜 것 같아. 샤넬 보스턴백이 있었어. 많이 낡았긴 한데 많이 낡아서 그런지 좀 저렴합니다, 여러분. 이거 어때요? 뭔가 여행 갈 때 들고 다니기 좋을 것 같은데? 이런 느낌. 디올 새들백 귀엽다. 삼백오십팔만 원. 이 페레가모 리본 미니백도 너무 귀엽다. 이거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다. 약간 이런 느낌? 진짜 귀엽죠? 전 사실 보고 온 게 있거든요. 펜디에서 이거 펜디에 이 가방 큰 사이즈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 사러 왔는데 여긴 없다고 하더라고요. 아까 가던 아모레는 가격이 백육십팔만 원 정도 해가지고 고민하다가 안 사고 여기 와가지고 펜디 가방을 하나 샀습니다. 진짜 귀여워요. 여기 이런 원피스 같은 것도 있는데 가격이 생각보다 괜찮아요. 십육만 팔천 원. 이 샤넬 원피스도 너무 예쁜데? 이런 거는 샤넬 빈티지 트위드 자켓은 오백구십팔만 원이네요. 이 원피스는 어딜 가도 비싸네요. 구십팔만 원. 이거 예쁘다, 원피스. 가격 괜찮은데요? 어, 이거 너무 귀여운데? 삼백구십팔만 원입니다. 이런 거는 원래 좀 비싼 것 같아요. 이 티셔츠도 있고 십일만 팔천 엔. 여기 좀 가격 괜찮은 것 같아요, 여러분. 샀습니다. 아, 너무 너무 기분 좋아졌어. 빨리 택시 타러 가야지. 아니, 아까 빈티지 쿠 갔다가 아모레 도쿄 갔잖아요. 기다리다가 들어갔는데 아, 너무 귀여운 데님 소재의 루이비통 가방이 있는 거예요. 완전 새 거. 진짜 한 번도 안 든 것 같아. 근데 데님이야. 너무 귀여워. 그래서 어 사야지 하고 가격을 봤는데 육십만 원 정도밖에 안 하는 거예요. 헉! 이거 대박이다. 사야겠다. 계산해달라고 했는데 아, 점원이 저한테 이거 맞냐고 몇 번을 물어보는 거예요. 어? 뭔가 이상한 거야. 그래서 다시 한 번 봤더니 육백만 원이었던 거예요. 나왔습니다. <laughs> 너무 부끄러웠어. <laughs> 너무 예뻤어 진짜. 가방인데 백팩인데 데님 소재. 제가 찾으면은 여기 넣어놓을게요. 또 왔습니다. 스시토. 여기 진짜 너무 맛있었어가지고 바로 예약해서 왔어요.
오늘도 이걸 선물로 주셨습니다. 외국인이 오면은 주는 것 같아요. 너무 예쁘다. 짜란! 이게 제가 이번에 산 가방입니다. 펜디 제품이고요. 진짜 예뻐요. 짠! 이런 느낌의 가방을 하나 샀습니다. 핸드백. 그냥 되게 심플하죠? 뭔가 많이 들어갈 것 같아서 구매를 했고 가격이 굉장히 저렴했어요. 한 얼마였지? 이게 이런 데를 보면은 이제 연식이 좀 보이긴 하거든요. 스크래치가 많아서. 근데 이런 가죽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은 되게 새 제품 같아요. 그리고 모서리 같은 데 봐도 거의 새 제품 같은 느낌? 안 든 느낌? 진짜 잘 샀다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들어보니까 일본은 이런 빈티지 마켓이 되게 활성화되어 있어가지고 그 샵 같은 데서 관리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가방을. 그래서 좀 더 깨끗해 보이는 거 있는 것 같아요, 한국보다. 그리고 내부를 보면은 어머머머, 너무 잘 샀죠? 아, 너무 기분 좋아! 근데 제가 보니까 아모레 도쿄가 굉장히 유명한데 가격대가 비싸고 빈티지 쿠가 비교적 저렴한 제품들이 많았어요. 그리고 아모레는 대신에 특이한 제품들이 굉장히 많아요. 약간 한정판 제품들? 그렇고 조금 더 새 제품스러운 제품이 많았던 것 같고, 만약에 도쿄 오모테산도를 가신다면 아모레 빈티지만 가지 말고 빈티지 쿠 매장도 가보시는 것도 너무 추천드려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도쿄 출장 삼 일째고요. 오늘은 매니저님들이랑 디즈니랜드에 갑니다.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어, 오늘 브이로그는 일본 채널에 올라갈 예정이니까 일본 채널 봐주세요. 오늘 하루 종일 디즈니랜드에서 열심히 놀고 먹고 했고 브이로그도 찍었고요. 오늘 아침 겟레디도 찍었고요. 그리고 지금은 저녁을 먹으러 갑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출장 마지막 날이고 오늘은 회사에 가서 미팅을 할 예정입니다. 완전 화장도 안 하고 어, 너무 피곤해가지고 좀 늦게 일어나고 해가지고 지금 그냥 이런 자연인 상태로 가고 있어요. 오늘 아침은 이거 먹을 겁니다. 제가 좋아하는 노무 요구르트 이치고.
회사에서 점심 먹으려고 편의점에 왔어요. 지금 시간이 좀 없어가지고 여기서 먹고 가려고 합니다. 편의점에서 이렇게 사왔어요. 이거는 친구가 맛있다고 해가지고 히야시쭈카? 이거 먹어보려고 사왔고, 그리고 이것도 샀어요. 뭔가 저 원래 달달한 거 안 좋아하는데 엄청 맛있어 보이는 거야. 그래서 구매해왔습니다. 그리고 저한테 말해주셨는데 이게 지금 세븐일레븐 일본에서 카레빵이 유행이래요. 그래서 이거 카레빵도 하나 사왔고, 제가 좋아하는 이거 북해도산 생 타라코 이렇게 사왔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거 그냥 다 넣고 먹으면 되는 거예요?
全部。
어. 음. 음, 오이시. 음. 음. 네, 여러분, 저는 지금 공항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삼 박 사 일 일정이었는데 오늘은 좀 빨리 돌아가는 일정으로 잡았어요. 그래서 빨리 이제 한국 가서 쉬려고 합니다. 이번 출장도 너무 재밌었어요. 여러분은 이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 좋아요, 구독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사랑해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